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송하며 높이며 영광 돌리는 존귀한 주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3월의 첫 주일을 우리에게 열어주셨으니 하나님의 은총의 계절이 되게 하시고 영의 계절이 되게 하시고 진리의 계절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께서 평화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창세기 1장 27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이마고 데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에게 넣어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 단순한 피조물로 우리를 만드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에게 넣어주셨죠. 그래서 세상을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처럼, 물론 무에서 유를 우리가 만들어낼 수는 없지만 우리 인생들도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닮아서 무엇인가를 창조할 수 있는 창조성을 우리 내면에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로 새로운 삶을 창조하게 하는 것, 미술이라든지 또는 음악이라든지 또는 경제적인 것이라든지 아니면 과학적이라는 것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인간 안에 끊임없이 이 창조성, 창조의 그런 능력, 가능성들이 우리 안에 자꾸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인간이 죄로 말미암아 타락함으로 이 완전한 하나님의 창조의 영역에 이르지 못하게 되고 하나님의 형상이 다 훼손되게 되고 말았습니다. 결국 이 창조성의 본질적인 능력은 파괴되고, 그리고 인생들은 폭력과 그리고 파괴와 그리고 어둠 가운데에 빠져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깨진 삶으로 어두운 삶을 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 다시 그 형상을 회복시키시고, 우리 찬양대 찬송처럼 이제 회복에 머무르지 않고 그 회복을 넘어 부흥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능력, 그 창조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회복되기를 원하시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니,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본질, 형상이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 증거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의 형상을 우리는 회복해야 되는데, 어떻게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회복할 수 있느냐 하는 거지요. 출애굽기 34장 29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만난 사람 한 사람이 나오는데 모세라고 하는 분입니다. 그 모세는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여호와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뭐가 나죠? 광채가 나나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모세의 얼굴에 뭐가 났어요? 광채가 났습니다.
우리 여성들에게 희소식입니다. 얼굴에 광채가 나는 법. 오늘 설교 제목을 좀 바꾸려고 합니다. 얼굴에 광채가 나는 법. 이 광채라고 하는 것은 지금 히브리어로 가란이라고 하는 거 그렇게 돼 있는데, 실제로는 이 광채가 아니고 광채 형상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마치 뿔이 난 것처럼 이렇게 돼 있어요. 노가흐라고 하는 말이 이게 radiance라고 하는 말, 원래 광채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있습니다만 오늘 이 지금 모세가 광채가 난 부분은 마치 뿔이 난 카란이라고 하는 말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빛이 이렇게 비치게 될 때 뭐가 방사 형태로 이렇게 쫙 펼쳐지는 거 가만 보면 이렇게 뾰족하게 나가죠. 그래서 여기 배너에도 보면 십자가의 빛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마치 뾰족하게 빛이 뿔처럼 나가 있죠. 그리고 예수님의 그 구유 위에 이렇게 광채가 뿔처럼 나가 있는 모습, 그게 바로 카란이라고 하는 뿔처럼 나갔다. 그래서 지금 모세가 광채가 얼굴에 났다고 하는 것은 그 얼굴에 뭐가 났다는 거냐면 뿔이 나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미켈란젤로가 조각한 작품 중에 보게 되면 뿔이 난 모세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오해합니다. 아, 모세가 왜 뿔이 나 있지? 근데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34장 29절의 말씀에 근거해서 카란, 곧 뿔이 난, 곧 빛이 광채로 나타난 것을 형상으로 보여준 모습, 뿔이 난 모습의 형태가 있으니까 혹시 그런 작품을 봐도 오해하지 마시고, 아, 이것은 광채가 난 모습이구나. 그래서 모세가 40일 주야를 거룩한 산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대화하고 하나님과 영적인 만남을 가진 이후에 모세 얼굴에 광채가 났다. 뭐가 났다고요? 뿔이 났다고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제 돌아오는 수요일부터 40일 사순절 지나가게 되면서 영적인 여정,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거룩한 삶을 살고 말씀 안에 살면서 하나님이 부활절이 되면 저와 여러분들의 얼굴에 광채가 나게 할 것인데, 그때 뿔이 다 나는 거예요. 이제 <laughs> 부활절에 되면 광채가 확 일어나는. 여러분이 거룩한 여정을 모세가 살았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거룩한 은총, 그래서 온전히 저와 여러분의 삶에 그 얼굴의 변화, 근데 그 얼굴의 변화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말미암아 단순히 얼굴의 외적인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 본질, 저와 여러분의 존재, 저와 여러분의 정체성이 변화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의 임재하심 가운데 있었기 때문에 그의 내면도 바뀌었고 그의 외적인 모습도 심지어 변화할 정도로, 그래서 사람들이 감히 가까이 가지 못해요. 왜? 뭐가 나 있으니까요. <laughs> 뿔이 나 있으니까. 그래서 그에게 가까이 가지 못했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니까. 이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삶, 영적인 삶입니다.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제를 통해서 육신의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영으로 사는 삶이죠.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 영과 진리로 예배. 그러니까 영으로.
오늘 이 모세가 영으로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 보니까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모세가 새 것이 된 겁니다. 왜? 그리스도 안에 영으로 하나님과의 만남이 끊임없이 있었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서 이전 것은 지나가고 새로운 모습이 된 광채가 나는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의 인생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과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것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조물이 됩니다. 과거의 어두움은 다 물러가고 지나간 죄악은 다 떠나가고 우리 안에 new life, 새로운 삶이 시작되는 거죠. 그리스도를 만나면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의 얼굴 본질이 바뀌는 것처럼 인생이 바뀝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서 떠나가게 되고 생명의 성령의 법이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리게 되는 거죠. 그것을 보고 오늘 출애굽기 기자는 모세 얼굴에서 광채가 난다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얼굴이 변한다고 하는 것은 결코 외적인 모습의 변화만을 말하는 건 아닙니다. 그의 존재, 그의 본질, 그의 정체성, 그의 내면의 모든 것이 다 바뀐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불란서의 현대 철학자 임마누엘 레비나스는 이렇게 말하는데, 인간의 얼굴이 존재의 핵심이다. 인간의 얼굴 안에 그의 모든 존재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불란서의 장폴 사르트르라고 하는 소설가이기도 하고 철학가인 이 사람은 얼굴을 통해 타인의 시선을 대할 뿐만 아니라 인간의 실존이 이 얼굴 안에 나타난다고 하는 것을 그는 논의했고요. 여러분, 그 독일계 유대인인데 이분의 국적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계이기도 하고 나중에 이게 체코슬로바키아라고 하는 나라로 바뀌었기 때문에 프란츠 카프카라고 하는 분인데, 이분이 쓴 변신이라고 하는 소설에 그레고르 잠자라고 하는 이 샐러리맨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샐러리맨이 아침에 출근을 하기 위해서 잠에서 깨어나게 됐는데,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자신이 벌레로 변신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얼굴을 잊어버리게 된 것이죠. 그때 이 그레고르 잠자는 본인이 벌레로 변신하여서 뭔가를 해보려고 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심지어 그 가족들도 벌레로 변한 이 그레고르 잠자를 보면서 처음에는 그 가족의 일원으로서 받아들이려고 했지만 그들에게 짐이 되면서 결국 그레고르 잠자가 불편한 존재가 되고 말았어요. 얼굴이 변했기 때문에, 존재가 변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레고르 잠자는 마지막에 점점 점점 굶어 죽는 길을 선택하고 비참한 인생을 마감하게 된다고 하는 것이 프란츠 카프카의 변신입니다. 20세기 초반에 인간성 상실이 되고 가족관계가 해체가 되면서 산업사회를 통해서 인간의 존재가 이와 같이 부조리한 형국에 처해 있다고 하는 것을 이 프란츠 카프카는 변신에서 잘 표현했습니다. 이처럼 우리 인생의 존재, 얼굴이 변화된다고 하는 건 그의 존재, 그의 정체성이 변화된다는 것인데, 오늘 이 모세는 그의 얼굴이 변화됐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그에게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처럼 그의 안에 있었던 어둠은 사라지고 그의 안에 있었던 불편은 사라지고 그의 안에 있었던 인간의 모든 것들은 사라지게 되고 하나님의 빛이 모세를 통해서 나타나게 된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얼굴이 바뀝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은 그 존재가 바뀐단 말입니다. 왜? 그의 삶에 하나님의 빛이 나타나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생의 최고의 축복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겁니다. 여러분 인생 가운데 누군가 좋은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과 함께 가고 싶을 거예요. 내가 가장 좋은 사람하고 함께 가기 위해서 사랑도 하고 결혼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사람과 함께 있으면 평생 행복할 것 같아서 그래서 그 사람 붙잡는 거잖아요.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붙잡으신 그분이 가장 행복한 사람 되기를 바래요. 그런데 보다 더 본질적인 거, 그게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 이것을 시인은 시편 84편 10절에서 이렇게 고백하는데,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낫습니다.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아무리 좋은 날, 뭐 첫날, 만날이 있는다고 할지라도 성전 문지기로 주의 집에서 하루를 지낸 것이 나에게 좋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내게 행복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내게 축복이라고 시인은 이야기합니다. 오늘 모세도 그 얼굴에 광채가 난 것은 하나님과 함께 40일을 함께했기 때문에 먹지 않아도 배고픈 줄 몰랐던 거예요. 40일을 금식하면서 오로지 하나님만 살펴본 겁니다. 하나님만을 집중한 겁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성품이라고 하는 것, 삶의 모양이나 태도라고 하는 것이 누구를 닮아가요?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하고 닮아가요. 저는 저희 부모님을 닮았습니다. 물론 DNA적으로도 그렇지만 생활의 습관을 그분들로부터 닮아요. 왜? 같이 있었기 때문에 부모님을 닮는 거죠. 또 여러분 부모님과도 닮습니까? 선생님과 함께하면 그 선생님과 닮아가요. 또 뿐만입니까? 친구와 자꾸 같이 하면 그 친구를 닮아가죠. 어렸을 때 초등학교 10개 반이 있었어요. 한 60명씩. 그런데 여러분 그 10개 반 있는데 보면 어떤 반 아이들은 막 개구지고 막 활달합니다. 그런데 어떤 반 애들은 조용하고 그저 찬찬해요. 근데 그게 누구를 닮아서 그래요? 그 반 담임 선생님 닮더라고요. 그 반 담임 선생님이 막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하면 말이죠, 애들도 막 활달해요. 그런데 그 반 담임 선생님이 막 선비 같고 조용하신 그런 선생님이면 애들도 조용해지더라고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은 누구를 닮을까요?
닮아요, 닮아. 그러니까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돼요. <laughs> 좋게 되라고. 여러분, 서로 우리가 영향을 주는 거지만 그만큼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까이 있는 사람을 닮아가더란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닮으려면 누구랑 가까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하나님과 가까이 있어요. 그래서 모세가 40일 동안 거룩한 산 시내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닮아가게 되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빛이 그의 얼굴을 통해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 영적으로 충만한 사람들, 영으로 가득한 사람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인생, 그 인생은 빛이 나는 겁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 하나님의 관점으로 해석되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과 함께 있으니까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석이 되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채우게 되면 그 사람의 얼굴 모양이 바뀐다고요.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의 말의 태도도 달라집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의 삶의 태도가 바뀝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면 그의 삶이 변화되고 평강으로 가득하게 되는 거지요. 걱정과 염려로 찌든 인생의 모습, 육신의 모습으로 찌들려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분노하고 화내고 짜증내고 성질 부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주시는 하늘의 기쁨과 평강과 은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니까 그 놀라운 주의 회복, 그 회복을 넘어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충만한 부흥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 안에 가득한 겁니다. 두 번째, 영과 진리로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34장 29절, 그가 하나님과 함께 영으로 있었을 뿐만 아니라 모세가 그 증거의 두 판을 모세의 손에 들고 시내산에서 내려오니 그 산에서 내려올 때에 모세는 자기가 누구와 말하였으므로 하나님과 말씀을 나눈 거죠. 그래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내려오게 될 때에 태블릿을 들고 내려오죠. 여러분 전부 태블릿 하나씩 갖고 계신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최초의 태블릿 사용자는 누구예요? 모세예요. 그 영어 성경 찾아보면 이 태블릿, two tablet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태블릿을 들고 다니면서 말씀을 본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금 태블릿 들고 다니면 말씀 보시죠? 모세가 태블릿 들고 다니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늘 함께했습니다. 그 이야기는 40일 동안 모세가 시내산에서 있으면서 뭐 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듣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그 일을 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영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될 뿐만 아니라 그는 하나님과 거룩한 대화를 통해서 끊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태블릿의 돌판에 새겨진 말씀을 가슴에 품고 살았던 인생, 곧 말씀을 받아 사는 인생이 바로 모세의 삶이었기 때문에 그의 얼굴에 광채가 나고 그의 얼굴에 뿔이 난 <laughs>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는 사람이 되었다, 그 얘기입니다. 단순히 하나님과 함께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말씀이 늘 그에게 먹여진 것이죠. 생명의 떡이 먹여진 겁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주의 영으로 충만할 때 저와 여러분과 말씀이 우리 안에 생명의 떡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들어와야 돼요. 그래서 말씀을 즐거워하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돼 있습니다. 말씀이 기쁜 사람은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심령 안에 말씀을 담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 단지가 하나 있다고 해봐요. 단지. 이 단지에다가 쌀을 담으면 무슨 단지가 돼요? 예, 쌀 단지가 되죠. 된장 담으면 무슨 단지 돼요? 된장 단지 되고, 고추장 담으면 고추장 단지 될 겁니다. 여기다가 술 담으면 무슨 단지 돼요? 술 단지 돼요. 꿀 담으면 무슨 단지 돼요? 꿀 단지 되죠. 그런데 똥 담으면 무슨 단지 돼요? 그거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성품에 그거 담는 대로 되는 거예요. 그거 무엇을 품었느냐? 무엇을 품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생명의 떡을 저와 여러분의 심령에 담고 두 돌판을 가슴에 품었던 모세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러면 말씀이 나로부터 나타나죠. 그래서 영광의 광채가 나타나는 겁니다. 아름답고 선한 것을 품은 사람은 그 얼굴에 나타납니다. 그런데 세상의 악한 것들, 더러운 것들, 비참한 것들, 어두운 것들을 그 안에 품으면 그렇게 나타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품은 것이 나타난단 말입니다. 그러니 말씀을 품으십시오. 진리를 품으십시오. 그래야 말씀이 우리 얼굴을 통해서 영광으로 나타나요. 그것을 시편 기자는 시편 1편 1절에서 3절에 복 있는 사람이라 이야기하고, 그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2절에 오직 여호와의 율법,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그의 말씀을 주야로 밤낮으로 묵상한, 마치 40일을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말하며 말씀을 품었던 모세처럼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품는 사람은 등 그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할렐루야. 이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품은 사람, 말씀을 그 안에 주야로 가두고 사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사람, 그는 복이 있어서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철을 따라 과실을 맺고 사시사철 마르지 않는 형통한 인생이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 마음을 채울 때 이처럼 변화된, 그래서 그의 얼굴이 변하여지고 빛이 나고 하나님의 성품으로 닮아가게 되는 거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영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 되었음을 믿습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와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끝으로 주의 영과 주의 진리로 거룩한 삶이 변화된 사람은 어떻게 되느냐?
시편 34장 29절 말씀, 이게 지금 순서에는 없는데 혹시 보여줄 수 있으면 보여주세요. 그 마지막 절입니다. 시편 출애굽기 34장 29절 마지막에 여호와 말하였으므로 말미암아 얼굴 피부에 광채가 나나 뭐하지 못하였더라? 깨닫지 못했단 말이에요. 이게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결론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주의 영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놀라운 영광의 광채가 났지만 모세는 스스로 빛이 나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남들이 얘기했어요. 모세 뿔났어. 모세 빛이 나. 그때 모세가 알게 된 겁니다. 아, 지금 내가 빛이 나는구나. 내가 뿔이 났구나. 그래서 모세가 수건으로 가린 거예요. 자신의 얼굴을 이렇게 이렇게 가린 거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가서 이걸 벗어요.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기 위해서. 여러분, 모세가 썼던 수건이 이겁니다. 겸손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요, 그 모세가 스스로 광채가 나는 건 몰랐단 말이죠. 바로 이 말씀을 저는 오늘 드리고 싶습니다. 빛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나타내서 내가 먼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바라보는 사람이 먼저 알아요. 할렐루야. 영적인 것이죠. 나에게 빛이 납니다. 내가 스타입니다. 내가 빛입니다. 아무리 해도 빛이 나지 않는 사람은 몰라요. 그런데 진짜 빛이 나는 사람은 나는 빛이 나는 걸 깨닫지 못하지만 나를 보는 사람이 내가 빛이 나는 걸 안다고요. 저는 우리 중부교회가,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내가 빛이 납니다, 내가 빛입니다 주장하지 않아도 먼저 이 세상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 나타나는 빛을 볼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되려면 주의 영으로 주의 진리로 가득해야 된다고요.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우리의 빛이 나타난다는 걸 예수님 뭐라고 얘기하고 계시느냐? 착한 행실로 나타난다 그랬어요. 주의 영이 충만한 사람, 주의 말씀 진리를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그 인생이 형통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행실이 나타나는 인생, 그것을 예수님 뭐라고 했느냐? 착한 행실이 나타난다. 그래서 빛이 우리 안에 있으면 주의 영과 주의 말씀이 내 안에 가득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뿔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면 우리를 보는 사람들이 먼저 안단 말이에요. 아유, 저분은 뿔이 났네. 저분은 빛의 뿔이 있구나. 저분은 광채가 있구나. 먼저 안단 말입니다. 나는 빛난다, 나는 빛이다라고 외치지 않아도 사람들은 성도들의 삶의 변화를 먼저 보고 교회의 변화를 먼저 보고 하나님의 사람들이 빛이 나는 것을 보면서 온전히 감동받을 겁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 말씀하시죠. 마태복음 5장 14절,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다. 여러분, 빛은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드러나게 돼 있단 말입니다. 내가 빛을 나타내려고 하지 않아도 빛은 다 나타난단 말이에요. 저는 이 말씀을 아주 오랫동안 이해하지 못했다가 마태복음 5장 14절의 말씀을 얼마 전에 깨달았어요. 아, 빛이 있으면 산 위에 동네가 숨겨지지 못하는구나. 이것을 깨달게 된 지가 오래되지 않습니다. 빛이 있으면 빛은 나타납니다. 본질상 빛은 감추어지지 않습니다. 어두워지면 더 선명하게 드러나죠. 여러분 생각해 볼까요? 밤에 신포동 저 아래에서 이렇게 우리 신포동 언덕을 올려다보면 뭐가 보일까요? 중부교회 십자가가 보여요. 그리고 주변에 마을들이 보일 거예요. 빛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무슨 얘기예요? 캄캄한데 동네는 보이지 않지만 빛이 반짝반짝 보이면 저기 뭐가 있다? 마을이 있고 교회가 있고 동네가 있다. 이걸 안단 말이에요. 그런데 빛이 꺼졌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거기 동네가 있는지 없는지 몰라요. 오늘 성도들이 빛이 나지 않으면 세상이 몰라요. 그러니 성도는 무엇을 나타내야 됩니까? 빛을 나타내야 됩니다. 거룩한 빛을 나타내야. 그래서 거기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는지, 거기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지 나타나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이 착한 행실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빛을 나타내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 주의 영으로 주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우리 안에 빛이 나타날 거 아닙니까? 근데 캄캄해져서 빛이 하나도 나지 않아, 불이 나지 않았어. 사람들이 알지도 못해요. 그럼 그 존재 의미가 없단 말이죠. 그 얼굴에 변화된 모습이 하나도 없단 말입니다. 성형수술을 했다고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 게 아닙니다. 좋은 화장품을 그저 발랐다고 해서 우리 얼굴에서 광채가 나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의 진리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게 될 때 저와 여러분들은 남들이 먼저 아는 빛으로 충만하게 될 것이고, 그것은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걸 것이고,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이 태초에 우리를 창조하셨을 때 자기 형상으로 지으셔서 우리로 하나님의 형상의 능력을 가지도록 빛되고 복되고 기쁘고 즐겁고 평강하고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라고, 어둠과 죄의 모든 것들은 다 끊어버리고 하나님의 영광된 생명의 삶을 살라고 저와 여러분들을 진리로 주의 영으로 안내해 주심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행전 6장 15절 말씀 보니까 스데반 집사님은 세상을 떠나시게 될 때, 돌아갔을 때 어떤 일이 있었는가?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돌아가시려고 하는 그 상황 가운데 그의 얼굴이 뭐와 같이 빛나더라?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그랬습니다. 돌에 맞아 죽는 순간에도 얼굴이 천사처럼 빛났죠. 끝으로 고린도후서 3장 18절 말씀을 우리는 다시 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이죠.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여러분, 주의 영으로, 주의 진리로 거룩한 뿔이 여러분 나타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번 사순절 다 지나가고 부활절에 다 뿔 달고 나오세요. <laughs> 거룩한, 아니, 오해하면 안 돼요. 거룩한 빛이에요. 영광의 광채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환히 나타나는 영적 여정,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기뻐합니다. 주의 진리로 주의 영으로 가득하게 하셔서 예수님만 집중하며 바라보게 하여 주셔서 우리 인생의 존재와 본질이 변화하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붙들고 하나님 사모하며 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이 거룩한 계절에 주님과의 놀라운 교제가 충만함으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빛을 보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